263페이지에 5번입니다. 자, 문제를 끝까지 읽지 않으면은 70, 80 이런 게 헷갈리게 되는 거야. 지금 뭐라고 돼 있어? 일반이 70인데 캔에서는 80이다 이 말이잖아.
네.
캔 화분 뭔지 알지? 이거 캔인데 이거 까면은 그 안에 있는 거 있잖아.
그냥 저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데 그 1000개의 캔 화분에 봉선화 씨앗을 한 개씩 뿌렸을 때 발화가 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그러니까 1000개를 하면 80%는 되는 거고 발화되는 거고 20%가 지금 안 되는 거란 말이지.
되고, 네.
맞지? 그러면 1000개가 20%가 되려면은 1000분의 200이 돼야 되는 거잖아.
네.
네.
내 말 이해되겠어?
네.
그래서 답은 200개.
저 1000 해가지고 100분의 20 곱해도 상관없어요?
똑같은 거지. 봐봐. 1000 곱하기 100분의 20을 한다는 것 자체가 여기 0, 0 날아가고 0, 0 날아가서 지금 200이 되는 거잖아.
0, 200. 네.
똑같은 거죠. 그럼 여기다가 그 100을 곱해봐. 100 곱해봐.
어,
얼마야?
2.
20 맞아?
20.
20%.
어,
그러니까 전체분에 해당이 지금 수학적 확률 맞아?
네.
근데 거기다가 100 곱하면은 이게 우린 퍼센트라고 부르는 거야.
아,
음.
수학적 확률에다가 곱하기 100 하면 우린 그걸 퍼센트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두 번 중에 한 번 이하 이런 게 어떤 게 있지? 동전 던져가지고 앞 아니면 뒤 이런 거 나오는 거. 그래서 2분의 1이죠? 다른 말로 0.5죠?
네.
근데 그 0.5에다가 100을 곱하면 얼마가 돼?
네. 50%.
50%. 그래서 우리 동전 던지면 앞 나올 확률이 50%라고 말하는 거야.
진짜요?
정확히나.
그 뒤에 그림 그려져 있는 부분이 좀 더 무겁다던데요.
네.
그냥 해.
이 경우의 수를 제일 처음 시작할 때 쌤이 그 얘기 했었거든.
진짜요?
동전 던져서 던졌는데 앞 아니면 뒤 나와야 되는데 동전 던졌는데 마술사야 없애버리고 막 동전 던졌는데 꽂혀버리고 막 이런 건 안 친다고 했잖아. 근데 실제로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어, 맞지? 그리고 뭐 어디가 더 무겁던데 이런 거 있잖아.
네.
있는데 그 수학적 확률에서는 그런 것까지 다 고려하면은 답이 안 나오잖아. 그렇게 하면. 맞지?
맞긴 해요.
예. 그래서 그 가장 단순하게 보고 반복적으로 시행할 수 있는 것만, 그런 것만 우리는 사건이라고 얘기합니다. 되겠죠?
네.